인플루언서 최준희가 미국서 인형 비주얼을 뽐냈다. 최준희는 지난 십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젊음의 광기가 느껴지는 산타 모니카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최준희는 한 식당에 앉아 카메라를 응시한 모습이다. 긴 웨이브 헤어와 작은 얼굴, 인형을 닮은 이목구비가 눈길을 끈다. 또 다른 사진에서는 해변에서 잘록한 허리가 부각된 의상으로도 시선을 사로잡았다. 한편 최준희는 배우 고 최진실의 딸로 현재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이다. 그는 다이어트에 성공, 구십 킬로그램대에서 사십 킬로그램대까지 몸무게를 감량했다.